국정기획과제로 선정된 UN국제물류센터 양산 유치 논의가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부산항의 배후에서 양산시가 물류산업의 도시로도 성장되도록 하겠다는 건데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박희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양산 아이씨디는 지난 이천 년 부산항과 내륙을 연계하기 위한 물류 거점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연간 백삼십만 티이유 이상을 처리하기도 했지만 부산신항 개장 등으로 물동량이 줄면서 지금은 그 기능이 쇠퇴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난해부터 제시된 것이 유엔 국제물류센터 유치 사업입니다. 지난달에는 국정기획과제로 선정돼 추진 동력도 얻었습니다. 민주당은 최근 공론의 장을 열고 유치 전략을 모색했습니다. 세미나에서는 인도적 구호물품 지원 허브인 유엔 물류센터를 유치할 경우 지역 물류산업 성장에 마중물이 될 수 있다는 전망이 제시됐습니다.
제조업이 활성화됐기 때문에 만약에 유엔에이치알 양산 쪽에 그게 대포가 구성되면은 거기에 물품을 가까운 데서 납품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기회가 생기고요.
그러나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양산 아이씨디 부지는 이천사십 년까지 해양수산부가 비티오 방식으로 임대 중이어서 현 체계로는 이천삼십오 년 이후에야 본격 추진이 가능합니다. 또 유사시 요충지로 지정돼 있기도 해 군 당국과의 조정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반드시 이천삼십 년에 종료하고 양산이 새로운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동력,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도록 해수부에서 배려해 줘야 된다.
유엔 물류센터는 현재 세계 다섯 곳에서 운영 중이지만 동북아시아권에는 아직 설치된 곳이 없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희문입니다.